우리나라 활의 역사는 고조선과 부여, 고구려로 이어지는 북방 기마문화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때의 활은 생존의 도구이자 전쟁의 무기였습니다. 삼국시대로 내려오면서 활의 위상은 더욱 뚜렷해집니다. 고구려는 특히 궁술이 발달해 고구려인은 활쏘기를 존귀하게 여긴다 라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신라는 삼국을 통일하는 과정에서 활이 전술의 중심이었습니다. 고려에 들어서도 활은 군사력의 핵심이었고 무과시험에서도 활쏘기는 필수였습니다. 그리고 조선에 이르러 각궁은 그 완벽한 형태를 갖추게 됩니다. 물소뿔과 소심줄, 대나무, 뽕나무 등으로 정교하게 조합해 만든 복합궁이 바로 각궁입니다. 작지만 강한 탄성과 긴 사정거리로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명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통을 이어온 활쏘기는 일제강점기 때 크게 흔들립니다. 무기 사용이 제한되면서 많은 활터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광복 이후 여러 고수들에 의해 전통 활쏘기가 다시 태어났습니다. 전국 곳곳에 활터가 복원되고 궁도협회가 설립되면서 전통 활문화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